아, 아, 새소리가 너무 정겹고 아름답지 않아요? 아, 아침에 저런 새소리를 들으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아, 오늘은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뭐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잖아요. 그런데 저 새소리를 들으니까 오늘은 기쁘고 좋은 일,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은 애감이 드네요. 까치야, 고마워. 까치는, 까치는 좋은 소식을 들려준다고 하잖아요. 까치, 까치, 고마운 까치. 고마워, 까치야. 오늘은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아. 감사, 감사, 까치님. 오늘도 고마워요. 반가워요. 아, 반가, 반가, 반가. 감사합니다. 나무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모든 것이 아름답고 신기합니다. 오늘도 신기한 하루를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까치. 고마워요, 까치님.